삼영 이엔씨 2023년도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적자가 났으므로 손익분기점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결과 재공품이 고평가됐다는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필요하시면 1.5 배속을 보시기 바래요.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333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4.5% 증가했는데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은 17.5%가 증가했어요. 재고의 증가는 원가회계는 영업이익이 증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매출원가가 근데 크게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매출총이익이 630.5%나 크게 증가했는데 그리고 또 판매관리비는 26.1%가 감소했습니다. 그 결과 워낙이나 이 매출원가가 높았던 관계로 61억 2,600만 원 영업 적자가 났어요. 전년도는 201억 원 적자였는데 매출원가를 크게 줄였습니다. 그죠? 매출 원가보다도 어쨌든 적자가 좀 감소한 거로 돼 있어요. 2022년도에는 무려 1866%나 영업이익이 하락했었습니다. 적자로 전환이 됐죠. 2022년도에 왜 이렇게 적자가 많이 났을까? 매출이 크게 절대적으로 줄어서 그런 거다. 이렇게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은 영업 적자를 앞뒤로 이렇게 봤을 때 매출원가를 이렇게 줄일 수 있었던 거는 매출이 증가하는 거, 재고의 증가가 영업의 이익의 증가니까 영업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재고 자산을 증가시켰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요거는 분석 결과에 대한 의견이기 때문에 이후에 이런 생각을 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비용의 성격적 분류라는 게 상장기업은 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제 Throughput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재고자산의 변동이 마이너스면 증가했다는 얘기고요. 원재료 및 상품 매입액이라고 표현되어 있으면은 회사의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기준은 전체 재고자산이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요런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겠어요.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 하락이 영업폭 적자폭을 줄이는데 기여했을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그게 왜 그러냐? 매출 원가 재료비는 30.2%가 감소했고 운영경비도 20.2%를 좀 줄였죠. 매입 가격이 지금 하락했다라고 이제 인식을 하게 되는 것은 분석 결과인데, 이 운영 경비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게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90억 분이 되질 않아요. 7%가 금액으로 감소했고, 그러나 총 제조 비용에 비해서는 1.8%가 상승했고 재료비는 1.8%가 하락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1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재고자산 명세를 보면은 WCAI 가공품 배부 재고자산이 34억 원이 증가했는데 상품을 재고가 증가했어요. 제품은 크게 높게 증가 안 했는데 재공품이 좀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요것이 이제 좀 재공품이 고평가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요렇게 이제 판단이 들어갑니다. 잘못된 판단일 수도 있긴 있을지도 몰라요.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1단계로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감액이 차이가 있는데, 이게 이제 회사가 전체 재고자산 하니까 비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원재료 등 요거의 증감액을 차감하면은 일치를 합니다. 제 기억으로 이 삼영 이엔씨 비성분 재고자산 변동액 표기 오류를 제가 좀 통보해가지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된 것이다 라고 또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PQ 총제조비용의 갭도 역시 이 BWCI의 증감액, 그거에 해당하는 금액하고 일치하고요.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는 일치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2021년도에 아쉽게도 3,900만 원 갭이 있습니다.
이런 분석한 결과를 가지고 Throughput 회계가 이제 그 손익 계산서를 작성할 수 있게 되는데, 물론 이제 그 알고리즘에서 자동으로 이제 나타나게 제가 이제 표를 만들었습니다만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24.9%가 감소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크게 하락했다, 이렇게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매출은 4.5%가 증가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그 매출 재료비가 크게 내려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너무 갭이 크기 때문에 뭔가 재고자산 평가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Throughput율이 18.4% 증가했어요. Throughput율은 증가를 했는데 운영경비가 20.2%를 줄였습니다만은 근본적으로 이제 그 운영 고정비가 좀 많이 나간다고 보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72억 원 영업 적자입니다. 그러니까 원가회계보다 더 적자가 났는데 재공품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상품 포함해서 11억 5천만 원이 사실은 더 적자가 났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운영경비로서 인건비가 그 직원들을 17명 감원을 했어요. 평균 임금이 3,950만 원입니다. 이거 완전 소기업 수준이죠. 이 정도면은. 지급수수료는 20.1% 감소했고, 제가 이런 엉뚱한 생각을 해봅니다. 중소기업 임금 수준을 크게 인상시키면 가뜩이나 영업적자인데도 영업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설 수 있다는 신념의 결단을 내릴 수 없을까? 아마 직원들이 저 정도 급여를 받고서 열심히 이 선박 무선통신 장비 이런 거 하는 건데, 위성통신 해가지고 바다에 나가서 아주 중요하다면 중요한 거지만 대형 선박권은 못하고 있는 것 같죠? 수출도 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 회전율이 감소했고요. 그 다음에 스루풋율은 오히려 증가했어요. 이렇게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합니다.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을 조금 줄였어요. 2022년도에 적자가 나면서 크게 차입을 해가지고 경영권 방어선인 50%에 거의 육박할 정도로 그 이자부채가 늘었었습니다.
그래서 분식회계 개연성 반증 추론은 원재료 가격 상승 및 판매 가격 상승으로 입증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되는데, 이것을 표로 만들어 보면 여기 네 번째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재료도 상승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판매 가격도 인상해야 됩니다. 반증 추론 원재료 가격 상승은 1, 2차 추론은 하락했다고 추론을 했죠. 그게 모순이 일어납니다. 이 모순이 일어나면은 저는 이제는 분식회계 개연성을 여기서부터 생각을 한다. <clears throat> 이렇게. 그런데 모순에서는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을 제시해야 할 것이다. <coughs> 죄송합니다. 저도 실무적으로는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재공품까지 넣고 있는데 재공품의 회전율 측정은 어떻게 할까? 이런 건데 제가 개인적으로 실무를 한다고 그러면은 그 제품에 그냥 포함시키는 거죠. 이것은 수량으로 카운트한다기보다도 그 흐름을 계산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매일 그 재공품이 계속 공정 중에 가고 있는데 그것을 흐름으로 하기는 어렵고 어떤 시점, 기말 시점, 기초 시점, 이럴 때 지금 재공품이 얼마야 측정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걸 뭐 수량으로 되든지 공정이 뭐 복잡하다면은 좀 더 어렵겠지만은 어쨌든 그래서 그 재공품 가지고 좀 조정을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이거를 증명하는 또 하나의 그 증거는 수량으로 그 재고 회전율을 계산해서 회전율이 하락했다라고 또 입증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원재료 가격을 회사가 제시를 한 거 보면은 나름대로 상세하게 했는데 원재료 가격이 그 1.3% 상승한 거로 나타납니다. 이 영향력은 77.3%가 되겠어요. 상품이 22.63% 매입 비중이 있기 때문에 상품까지 들어가야 좀 알 수 있겠습니다만은 상품까지도 이 회사는 그 공시를 하고 있어요. 칸이 모자래 가지고. 어쨌든 원재료 가격으로 봤을 때도 그 상승을 한 것 같다. 근데 이제 원재료 매입 비중이 극히 또 일부분이에요. 사실은 5.52% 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 원재료 자체가 또 1.3% 정확한 거냐 하면은 그렇지도 않다. 상품도 있다. 실제로는 그래서 하락했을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제 반증 추론하고 좀 확신이 안 선다 이거죠.
그러면은 이제 그 판매 가격도 상승했다라고 돼 있는데 이 표가 아주 그냥 상세하게 선박통신 장비, 항해 장비, 기타 장비로 그냥 내수 수출 가격 따로따로 해가지고 쫙 했어요. 가중평균을 내기는 엄청 어려워도 이렇게 정성스럽게 제품 및 상품 판매 가격을 공시하는 기업을 보질 못했어요. 이것만큼은 찬사를 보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중평균은 어렵고 단순 평균으로 판매 가격은 상승 추로는 입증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제시된 수치로는 입증은 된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공품은 고평가하지 않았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은 그 손익분기점 매출액은 어느 정도 되겠느냐? 판매관리비를 내렸습니다만은 그 5%가 증가한다고 봤을 때 561억 원을 하해야 되는 거로 나와요. 자, 실적이 333억 원인데 이게 이렇게 561억 매출할 수 있냐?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할지 모르지만은 운영경비를 판매관리비를 더 계속 줄일 거냐? 이것도 어려울 거고요. 어쨌든 그 매출액을 늘려야 되는데 생산재료비가 40% 증가한다고 봤고요. 요거는 이제 상품 포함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가공비도 7% 오른다고 봤어요. 그리고 이제 재고가 좀 재공품이 증가했으니까 좀 줄인다. 20% 이런 전제 조건으로 했을 때 561억 원은 매출을 일으켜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겠어요. 그 결과를 시뮬레이션 해보면은 원가 사고방식은 561억 원이 되는데, 이게 이제 판매 단가로 비유를 한다면은 영업에선 도저히 그렇게 못 판다. 지금 경기도 안 좋고 그러는데 이걸 뭐 단가로 한다면 51,500원에 팔겠시다. 그 적자인데, 그러면 더 매출 노력을 10% 더 해라. 그래도 적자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벗어나느냐? 경리가 또 꼬십니다. 회계가. 재고를 20% 또 늘리세요. 저희가 고평가 해가지고 그러면은 51,500원에 팔아도 4,600원 남는 거로 결산을 할 수 있다. 이런 유혹의 손길을 재무회계 쪽이 또 마의 손길을 내밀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재고를 늘리냐? 장부상으로 그 재공품을 평가를 고평가하면 되지 않겠냐? 이런 상상의 시나리오를 하게 된다는 거죠. 자, 이런 현실적인 세계에서 다른 세계, 우리가 another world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E가 5%, 운영경비가 5% 증가한다고 보고 영업이익이 제로 상태라면 494억이면 된다. 아까 원가회계보다는 적게 산출이 되죠. 그리고 또 여기에 비례해 가지고 매출 재료비를 얼마를 올리면은 이 금액이 되겠느냐. 45%를 더 생산해야 된다 이거예요. 매출 재료비가 생산이 아니고. 그리고 이 재료 비율을 낮춘다는 얘기는 판매 가격을 약간 올리는 겁니다. 1.1% 이렇게 했을 때 손익분기점이 494억 원 또는 495억 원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선택을 뭐 한다 그래도 소비자가 오케이 해야 되니까 소비자가 아니 49,000원 해. 우리 그렇게는 못 사. 딴 데는 48,800원까지 달래는 데가 있어. 뭐 저건 49,000원에 영업이 고생고생해서 발주를 땄다. 그러면 73원 남는다. 재고 회전율이 1회전뿐이 안 되는데 좀 1.1회전까지 결과를 만들어 봐라. 그 7.5% 정도. 그러면은 매출 효과가 재공품을 빨리빨리 만들고 그래야 된다 이거죠. 527억 원 가까이 되면은 그래도 한 2,000원은 남는다. 100만 원 단위로 하면은 20억 원 남는다. 재고 회전율을 1.1회, 0.1회전만 올려도 7,300만 원 이익이 20억까지 뛴다 이거예요. 이렇게 재고 회전율이 중요한 거다라는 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Throughput 회계 기준 적게 나오죠. 이것은 재고가 증가했을 경우에 결과적인 매트릭스 편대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이익이 항상 작게 나오게 되어 있고요. 재고가 증가하면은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낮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Throughput 회계는 인플레이션 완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현금 재무지표로서 EAT 세후 현금 순이익은 59억 적자입니다. 그리고 이 현금 수익률도 마이너스 9.6%고요. 그 다음에 EMS 그 전체 사업을 통해서 유입된 돈은 39억 원, 최종 93억 원의 현금을 잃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CAPEX에 한 36억 원 또 그 유동자산에 투자한 금액도 있습니다.
<coughs> 자유현금 흐름으로서 채권자한테 약 71억 원 갚았어요. 이자 부채율이 45%로 좀 줄였고 주주가 129억 원을 더 추가로 그 회사에 입금을 시켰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합친 게 이제 회사의 그 자유현금 흐름인데, 현금 흐름인데 57억이 그 돈이 나왔다고 봐야 됩니다. 그 주주 자유현금 흐름은 129억 원인데, 요게 그 내역을 보면은 자기 주식 거래로 인한 증가액이 있고, 그러니까 요거는 자기가 주식을 취득했다, 자본이 들어왔으니까 자기 주식을 판 거죠. 전환사채 발행을 했고, 또 전환사채를 이 자본으로 전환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이자 부채율이 좀 내려갔군요. 돈을 벌어서 된 게 아니고, 그래서 129억 원이 그 주주 자유현금 흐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본 변동표에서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주가는 그 2,980원으로서 2023년 초보다 1,650원이나 내려갔고요. PBR로 보면은 1.28에서 1.09로 떨어졌습니다. 주주는 황원 씨가 22.1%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